바울은 감옥에 홀로 남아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를 떠났고 어떤 이들은 세상을 사랑하여 다른 길로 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를 강하게 하셨다 라고 고백합니다. 사람은 떠나도 주님은 결코 떠나지 않으신다는 확신이 바울 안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의지할 때는 쉽게 흔들리고 불안해집니다. 관계 속에서 실망하거나 원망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둘 때 그분이 주시는 평안과 감사, 그리고 참된 위로가 우리 안에 자리 잡습니다. 진정한 도움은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의 인생은 마치 제물처럼 하나님께 드려진 삶이었습니다. 자신의 남은 생명과 에너지를 오직 복음 전파를 위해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말은 외로움이 아닌 영광의 주님을 향한 소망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승리의 확신 속에 있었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여정에서 때로는 홀로 남겨진 듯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곁을 떠나지 않으시며 그분의 말씀은 여전히 우리를 붙듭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이 내 곁에 계시다는 믿음으로 담대히 걸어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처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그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인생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삶을 살아가다 보니 공허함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나를 찾아주는 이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세상으로부터 외면받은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이해받지 못한 마음으로 고요한 광야를 걸을 때에도 저를 홀로 두지 않으시는 주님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바울이 생애 마지막까지 복음을 위해 자신을 부어드린 것처럼 저 또한 재마저도 남지 않도록 제 삶을 아낌없이 태워 주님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늘 제 곁에 서 계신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길 원합니다. 모든 악한 일에서 건지시는 주님의 손을 신뢰하며 마지막 호흡까지 아버지를 노래하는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